오전에 콜라겐 시술을 받고 가신 분이 오후에 병원에 다시 문의 전화를 주셨습니다. 이전에 다른 곳에서 시술을 받았을 때는 바늘 자국이 두 부위가 있는데 왜 여기는 바늘 자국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? 제대로 시술된 거 맞나요? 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콜라겐 유도 시술 중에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 쥬베룩볼륨 같은 경우에는 콜라겐 유도제를 이런 식으로 액상화시켜서 수화를 시켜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제품의 물리적 특성상 어떤 특정 부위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여러 부위를 한꺼번에 고루고루 시술하는 데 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. 시술 전 디자인을 함께 보시면 팔자주름, 앞볼 이렇게 두 부위를 계획할 수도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앞볼, 팔자주름, 옆볼, 마리오넷 라인 안쪽 이런 식으로 여러 부위를 디자인할 수도 있는데, 시술 부위가 두 부위든 네 부위든 상관없이 콜라겐 유도제를 날카로운 바늘이 아닌 이렇게 끝이 뭉툭한 캐뉼라를 통해서 주입하는데, 캐뉼라가 삽입될 한 부위를 국소 마취를 하고 나서 캐뉼라가 삽입하고 나서 그 안쪽에서 여러 부위를 방향을 돌려가면서 주입을 하기 때문에 여러 부위를 시술한다 그래서 여러 부위를 마취를 하지 않고 단 한 부위만 마취해도 시술이 가능합니다. 마취를 하고 캐뉼라가 삽입될 부위 개수를 줄이는 것에 고객님의 불편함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디테일이 숨겨져 있다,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콜라겐 한 가지만 집중 진료하고 있는 콜나움 클리닉 이신 원장이었습니다. 조만간에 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